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유월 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장 팔 절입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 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함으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내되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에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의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유월 십구일 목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 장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전쟁 기사에 관한 내용이 이어집니다. 내용이 길지만 암몬과 관련한 세 번의 전쟁, 그리고 블레셋과의 전쟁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은 암몬 왕 나하스가 죽자 장례식에 문상을 보냅니다. 이 절에 보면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에게 호의를 베풀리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에 표현된 호의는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인자와 자비 등으로 번역되기도 하는데요. 언약의 신실한 사랑을 뜻합니다. 즉 다윗이 전에 나하스와 나름의 화친 조약을 맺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런데 암몬은 다윗의 호의를 오해해서 자신들을 정탐하러 온 것이라 생각하고는 다윗이 보낸 신하들의 수염을 깎고 의복을 볼기, 즉 엉덩이 중간까지 잘라서 돌려보냅니다.
남자의 수염을 깎는 것은 그 인격을 무시하는 행위이고 엉덩이까지 보이도록 옷을 자른 것은 포로처럼 발가벗겨 수치를 주는 심각한 모욕이었습니다. 당장 감정적으로 보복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다윗은 이 와중에 신하들의 수치를 헤아리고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고 하며 상황을 살핍니다. 그러는 사이 오히려 암몬은 다윗에게 미움을 산 것을 알고 은 천 달란트로 아람 용병들을 고용합니다. 아마도 다윗은 끝까지 상황을 기다리며 호의를 베풀려 했을 듯 합니다만 결과적으로 시간만 벌어준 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또 이러한 상황이 종종 있지 않나요? 진심을 오해하는 상대에게 계속해서 선의를 지키며 선을 지키고 호의와 선의를 행하는데 오히려 상대는 계속해서 악하게 반응하는 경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국 칠 절에 보니 암몬과 아람의 연합군이 메드바 앞에 와서 싸움을 걸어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그제야 요압과 군대를 보냅니다. 그런데 상황이 만만치 않습니다. 구 절에 보니 암몬 자손이 성문 앞에 진을 치고 연합군은 따로 들에서 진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면 초가의 상황인 것이죠. 이때 군대 장관 요압은 동생 아비새에게 양팀으로 나누어 싸우되 상황을 보며 서로 돕자고 합니다. 여기서 돕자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 야사로 구원하다는 뜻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라고 번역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가 암시되는 듯합니다. 그리고 요압은 아비새에게 너는 힘을 내라고 하면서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며 권면합니다. 힘을 내라는 것은 담대하라는 뜻으로 여호수아 일 장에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상기시킵니다. 최선을 다해 힘을 내면서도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자는 것이죠. 잔뜩 두려움으로 위축되었을 수 있는 아비새를 세워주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자, 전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십사 절을 보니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요압이 마음을 강하게 먹고 용기를 내어 싸우려고 나가니 아람 연합군들이 싸우지도 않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아람군이 도망가니 암몬군도 도망하여 싸우지 않고 이겨버리죠. 어찌 보면 싱겁고 또 어찌 보면 시원한 장면입니다. 끝까지 호의를 베풀려고 하다가 상황이 악화되었지만 결국엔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셔서 그분의 방식으로 이기게 하시는 모습을 또 한 번 확인하게 됩니다. 정말이지 전쟁의 성패는 우리의 힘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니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가운데 신실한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략이겠습니다.
그런데 승리의 기쁨도 잠시, 십육 절에 보면 아람이 강 건너편에 있는 또 다른 아람 사람을 불러 더 큰 전쟁을 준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은 메소포타미아 강 건너 더 강력한 군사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메섹과 소바를 중심으로 한 시리아 지역의 아람 사람들이 메소포타미아 아람 사람들과 연대한 것이죠. 전쟁의 규모가 더 커졌습니다. 이에 이번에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요단을 건너 대승을 거둡니다. 그제서야 아람은 다윗에게 화친을 청하고 다시는 암몬을 돕지 않게 되었습니다. 일이 더 커졌지만 오히려 일이 더 말끔하게 정리가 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주의 뜻을 행하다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악이 거세게 반응할 때는 오히려 상황이 종료되기 전 마지막 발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포기하여 악에게 굴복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십 장 일 절에 보면 요압이 최종적으로 암몬의 랍바를 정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실 평행 본문인 사무엘하 십일 장에 의하면 이 전쟁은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한 사건과 관련하는데요. 역대기의 초점은 아니지만 이 부분을 참고해 보면 하나님은 결국 다윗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시기 위해서 회개한 다윗을 사용하시는 분임을 묵상하게 됩니다. 남유다의 가장 악한 왕 므낫세도 그렇게 악을 행하였지만 회개 후 종교개혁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을 역대하 삼십삼 장에서 확인할 수 있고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 혹 하나님 앞에 여러 모양으로 실수하고 실패하여 넘어졌을지라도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을 지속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하고 싶습니다. 참고로 다윗의 신하들에게 수치를 주었던 암몬은 결국 더 큰 수치를 당합니다. 이 절에 보니 왕의 머리에 있는 왕관을 뺏겼고 그 백성들이 노예가 되고 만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모욕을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단락은 블레셋과의 전투입니다. 거인 세 명이 나오는데요. 각각의 내용들이 골리앗과의 전투와 긴밀하게 연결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는 골리앗처럼 베틀채 같은 창자루를 가졌고 이름이 나오지 않지만 손가락과 발가락이 여섯인 거인은 골리앗처럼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능욕하였습니다. 그리고 십 배를 죽이니 골리앗 전투 때처럼 블레셋 사람들이 항복합니다. 즉 다윗이 골리앗과 싸웠던 내용의 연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다윗만 아니라 다윗의 부하들과도 함께 하시며 승리를 경험하게 하시는 분임을 깨닫습니다. 또한 다윗의 부하들이 이토록 용감하게 싸울 수 있었던 것이 다윗의 모범을 배웠기 때문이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앞서 요압이 동생 아비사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쳤듯이 우리 역시 피차 믿음의 본을 따라 함께 자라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계속해서 말씀하신 대로 다윗과 함께 하시며 다윗의 부하들과도 함께 하시고 심지어 다윗이 실패했을 때에도 함께 하셔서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부족한 우리이지만 우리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전투에 임할 수 있도록 도우셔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해주옵소서. 때로 오해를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며 원통한 일들이 생기기도 하지만 모든 수치와 모욕을 갚으시고 바로잡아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하며 중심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여전히 골리앗과 같은 거대한 산과 싸우는 듯하여 힘겨운 상황에 있는 그런 자들을 위로해 주시고 이런 때일수록 믿음의 공동체가 서로의 믿음을 북돋아주며 함께 협력하여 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